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오늘은 민테크의 수요예측 결과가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일정이 정확하게 겹치는 그리고 상장일까지 동일한 민테크와 SK증권 제12호 스팩의 내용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기업 분석 내용은 아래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기억을 되살려보는 차원에서 정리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는 전기화학 임피던스 분광법을 기반으로 하는, 즉 전기 저항을 측정하는 방식의 전기차 배터리 진단, 검사 전문 기업입니다. 충방전 방식 대비해서 검사 시간을 완전히 단축시킬 수가 있었고 또 저가의 장비로 검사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방식은 상용화시키는 게 매우 어렵다고 하는데 국내에서 유일하게 상용화에 성공한 기업이었고요. 그래서 LG엔솔을 포함해 현대, 삼성 SDI, SK온, LS머티리얼즈, GS에너지, 그리고 포스코, 에코프로, 성일하이텍 등등등 굵직한 기업들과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맺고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LG엔솔과 GS에너지는 지분 투자까지도 단행을 했었고요. 그래서 LG엔솔과 에코프로가 찜한 회사라는 매력 포인트가 있기는 했고 그 밖에 실적이나 공모 규모, 유통 물량, 공모가 이런 것들이 매력적이지는 않았어요. 기본적으로 적자 기업이라 2025년 추정 실적을 바탕으로 공모가를 산정을 했으니까요. 근데 일정상 D&D 파마텍과 코칩이 한 세트고 민테크와 HD현대마린솔루션이 한 세트이기 때문에 HD현대마린솔루션의 우선순위를 두는 분들이 많다면 민테크의 참여도도 덩달아서 높을 것이다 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전기차 수요 둔화로 2차 전지 섹터의 고난이 계속되고 있는 이 와중에 배터리 진단, 검사 기업인 민테크의 수요 예측 결과는 어땠을까? 자, 경쟁률은 946.72대 1을 기록합니다. 2186개의 기관이 참여했고요. 그러면 사실 참여 건수로만 따져봤을 때에는 2024년 공모주 중에서 가장 많은 기관이 참여하긴 한 거거든요. 다만 공모 규모가 아주 비슷했던 IMBDX 그리고 엔젤 로보틱스하고 비교해서 봤을 때 수요 예측에 참여한 참여 금액과 평균 참여 금액이 아주 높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적당히 높은 수준으로 경쟁률이 높았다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넘어가서 신청가격 분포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보지 않아도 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 효과가 나타나죠. 대충 어떻게 나왔을지 감이 그려지니까. 자, 공모가 밴드는 6,500원에서 8,500원을 제시했는데요. 상단 이상을 적어낸 비율이 100%로 전부 다였고 특히나 10,500원 초과 비율이 건수 기준 98.03%로 수요 예측에 참여한 기관 대부분이 10,500원을 초과한 가격을 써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공모가는요, 상단을 23.5% 초과한 10,500원에 확정을 했죠. 이제는 근데 불만을 제기하기에도 좀 지치네요.
자, 그래서 요즘 경쟁률이나 신청가격 분포표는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나마 좀 의미를 찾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하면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될 텐데, 민테크는 건수 기준 3.43%, 수량 기준 4.23%로 매우 낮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D&D 파마텍의 10%는 꽤 높은 편이었구나라는 생각이 오히려 들기 시작하면서 최근 민테크, 제일 엠앤에스, IMBDX 모두 5% 안팎의 낮은 확약 비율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민테크가 이 중에서도 가장 낮긴 하네요. 그래서 솔직히 수요예측 결과는 그냥 보통 수준, 보통보다는 조금 안 좋은 정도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공모 개요 다시 체크하고 갈게요. 공모가가 10,500원에 확정이 되면서 공모 금액은 315억 원, 시가총액은 약 2,304억 원의 규모로 상장을 추진합니다. 청약은 23일부터 24일까지 진행되고요. 환불은 다행히 이틀이 걸리고요. 상장은 5월 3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SK증권 제12호 스팩하고 동시상장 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KB증권의 단독 주관이고요. 최소 청약 수량은 10주입니다. 신주 모집 100%로 진행이 될 건데 우리 사주 조합에 45만 주나 배정을 했어요. 15%에 해당하는 수준이고요. 조금 많다 싶기는 하거든요. 직원 98명 기준 1인당 평균 배정 금액은 약 4,800만 원. 어쩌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금액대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혹시나 미달이 되는 부분이 있는지 체크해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자, 상장 즉시에 유통 가능한 물량 확인해보죠. 투자 설명서를 보면 미전환, 상환 전환 우선주까지도 포함을 시켜서 계산을 해뒀는데 아직은 우선주가 보통주로 전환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상장 당일에만 초점을 맞춰서 제외하고 좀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상장일의 예정 주식수는 2194만 5,300주가 되고요. 이 중에서 31.78%에 해당하는 697만 4,500주가 바로 즉시 유통 가능합니다. 금액으로 계산을 하면 약 732억 원 정도. 요즘은 가벼운 종목은 보기가 어렵네요. 그리고 기존 주주의 비율이 20.16%로 조금 있는 편에 속합니다. 자, 상장일에 유통 가능 물량을 들고 있는 기존 주주는 벤처금융, 법인주주 인트로매그나, 그리고 개인주주 27명이 있습니다. 27명. 장외에서 거래된 내역은 거의 없기 때문에 유상증자 발행가액을 참고해서 기존 주주의 투자 단가를 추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소액주주의 투자 단가는 보시면 33원, 30원대로 계산이 되고요. 나머지 제3자 배정 유상증자의 경우에 333원, 619원, 1,300원, 4,000원, 5,400원 모두 공모가 10,500원보다는 낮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기존 주주의 exit 가능성은 높을 것이다. 그리고 잠깐 언급했듯이 미상환, 미전환, 상환 전환 우선주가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과 GS에너지 대상으로 총 242만 5천 주를 발행을 했었어요. 상장 후에 언제든지 보통주로 전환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확인은 하셔야 되고요. 그래도 다행인 부분은 상장일로부터 1년간은 의무 보유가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시장에 풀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전부 다 보통주로 전환이 된다고 하면 상장 주식 총수는 2437만 주 가량이 되고요. 요걸 기준으로 시가총액을 계산을 하면 약 2,559억 원의 정도로 규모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공모가 기준. 자, 그리고 행사기간이 도래한 미행사 주식 매수 선택권이 총 159만 8천 주나 있는데요. 임원은 2년 6개월간, 그리고 직원은 1년 6개월간 의무 보유로 묶이기 때문에 바로 유통되지 않는다는 건 다행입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수요 예측에 참여한 건수는 24년 공모주 중에서 가장 많기는 한데 경쟁률은 같은 공모 규모의 종목들과 비교해서 본다면 적당히 높은 수준으로 보이기는 한다. 그리고 신청가격 분포표는 별 의미는 없겠고 공모가는 상단을 23.5% 초과한 1,500원에 확정이 됐다. 확약 비율은 건수 기준 3.43%, 수량 기준 4.23%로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낮고요. 상장일에 유통 가능한 물량은 우선주를 좀 제외하고 봤을 때 31.78% 정도 조금 있고 또 기존 주주의 비율도 20.16%로 있는 편이다. 기존 주주의 투자 단가는 공모가보다 전부 낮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그리고 유통 가능 금액은 약 732억 원으로 가볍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미전환 상환전환 우선주와 미행사 주식 매수 선택권 둘 다 보호예수가 걸려있어서 바로 시장에 풀리진 않겠지만 그만큼 보통주가 늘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주가 희석 위험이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더더욱이 상장일에 바로 승부를 보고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자, 유통가능 금액은 제일 MNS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700억 원대. 그리고 요즘의 성과를 본다면 엔젤로보틱스나 E8가 유통시총 800억 원이 넘는데도 불구하고 잘 가졌기 때문에 이 정도의 사이즈는 수익 내기 어려운 유통 물량은 아니라고 말씀을 앞에서도 드렸었어요. 제일 MNS의 성과에 따라 민테크도 영향을 받지 않을까 싶기는 하죠. 둘 다 2차전지 섹터고 유통시총이 비슷하기 때문에. 근데 제일 MNS에서 가장 단점이라고 생각되는 부분, 마음에 걸렸던 부분은 확실한 경쟁사인 윤성 FNC와 TSI 둘하고 비교해 봤을 때 value 매력이 조금 떨어진다는 측면이었죠. 그렇다면 민테크는 value 측면에서 보면은 과연 어떨 것인가?
해서 이번에도 제 맘대로 주가 계산을 미리 해봤습니다. 25년 추정순이익을 할인 없이 그대로 썼고요. 네, 상장일에 좀 수급 쏠리면서 상장일 버프를 받을 수 있을 테니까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잡은 거예요. 그리고 회사 측이 제시한 피어그룹의 19일 시가총액 기준으로 평균 PER은 27.42배를 도출했습니다. 그러면 주당 평가가액은 약 21,240원 정도로 계산이 되거든요. 공모가 10,500원 플러스 102% 정도? 더블 정도? LG엔솔과 에코프로를 등에 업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좀 과연 괴력을 좀 발휘해 줄 수 있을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번에도 그냥 민테크의 기대 수익률은 80에서 100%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배정 물량과 청약한도 체크를 해보고요. 예상 균등, 경쟁률, 수익금을 SK증권 제12호 스팩과 비교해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KB증권에 75만 주가 배정됐으니까 균등 물량은 37만 5천 주가 되겠고요. 수수료 1,500원이 붙고 65세 이상은 무료입니다. 계좌는 청약 당일 개설 후에 바로 참여 가능하고요. 100% 일반 등급은 2만 5천 주까지, 증거금으로는 1억 3,125만 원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근데 등급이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고 우대 등급이신 분들이 많을 거라서요. 청약 우대 확인이라는 메뉴를 통해서 본인의 등급을 확인하시고 한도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소 청약 수량은 10주입니다. 증거금 52,500원만 준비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청약 건수부터 예상을 한번 해볼게요. KB에서 최근에 진행된 제1MNS에 48만 6,581건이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49만 건 정도까지를 잡았고요. 그러면 균등 배정 수량은 한 0.76주에서 0.77주 정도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교적 높은 확률의 추첨 한 주를 예상합니다. 그리고 증거금은 5.5조 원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2793대 1 정도 계산되거든요. 그래도 비례 한 주 증거금이 1,000만 원 초반대, 좀 부담이 없는 수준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기대 수익을 SK증권 제12호 스팩과 비교하기 위해서 스팩의 기본 정보부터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또다시 60억 원대의 초소형 스팩이고요. 배정 물량은 75만 주입니다. 근데 이번 스팩은 청약 한도가 매우 낮습니다. SK증권의 일반 등급이라고 하면 24,000주, 4,800만 원까지밖에 청약이 안 되거든요. 자, 오늘 상장한 신한 제13호 스팩이 딱 같은 규모였죠. 60억 원. 오늘은 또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이 모두 좀 초반부터 강하게 상승을 해주다 보니까 수급이 분산된 영향을 받아서 스팩이 오히려 기대치에는 좀 못 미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는데요. 그럼에도 고가 기준으로 6,000원을 넘기면서 204%를 기록해줬습니다. 수익률 기준.
그래서 스팩의 이상 급등도 여전하고 또 신규 상장주 상장일의 수급도 여전하기는 해요. 근데 민테크와 동시 상장이기 때문에 서로에게 조금 부정적일 수밖에 없겠고요. 그래서 스팩도 한 80에서 150% 정도로 기대 수익률을 잡아봤습니다. 자, 그러면요. SK증권의 일반 등급 한도인 4,800만 원을 기준으로 기대 수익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제 예상 경쟁률 하에서 민테크는 균등 한 주, 비례는 세 주일 가능성이 좀 높고 그렇다면 배정 금액은 42,000원 되겠고요. 그리고 SK증권 제12호는 증거금 1조 원 기준 경쟁률은 1333대 1 정도를 잡았고요. 그러면 균등 5주, 비례는 18주 해서 배정 금액은 46,000원. 그래서 제가 예상을 하기로는 요렇게 제 예상과 비슷해진다고 하면 우선 배정 금액 자체가 좀 비슷할 것 같아요. 동일한 증거금을 가지고 청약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게다가 저는 두 가지 종목의 기대 수익률을 좀 비슷하게 잡고 있어서 큰 차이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만 스팩이 가벼움을 무기로 150% 넘게 올라준다고 하면 오히려 스팩의 기대 수익이 더 나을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100% 확신할 수는 없네요. 각자의 판단 영역으로 넘기도록 할게요. 우선 민테크와 SK증권 제12호 스팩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D&D 파마텍, 유안타 제16호 스팩의 청약이 마감이 되면 1일차 데이터를 토대로 2일차 예상치부터 먼저 수정을 해보고요. 4주차 슈퍼위크 총 6개 종목, 스팩 포함 6개 종목의 예상 경쟁률에 따른 비례 한 주 금액과 또 동일한 금액으로 청약 시의 기대 수익금 비교를 한눈에 좀 볼 수 있게 표로 만들어서 짧은 영상을 통해 제 의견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청약 마감 후에 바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